아, 오케이, 오케이.
여러분 이거 뭐 어디 풀고 이러지 마시고 <laughs> 저희끼리 노는 거니까 비밀로 해주세요.
아, 절대로 그냥 이거는 진짜, 아, 진짜 제발.
이거. 예. 예.
<laughs>
나얼 선배님
제가 진짜,
뭘 제발이야.
진짜 놀고 싶어서 그런 거니까 진짜.
예, 진짜 그냥 이거 비방용이라고 생각해 주시고 진짜 이거는
<laughs> 뭘 제발이야. 오케이, let's go.
부탁드리겠습니다.
예.
Let's go.
해보자. 제가 먼저 할까요? 형이 먼저 할래요?
아, 먼저 하세요.
오케이.
근데 이거 엄청 인트로 길지 않나?
하!
그거 아닌가?
오.
네.
네.
네, 했어요.
호흡 70. 바람 불어와
오.
오.
내 맘 흔들며 지나간 세월에 두 눈을 감아본다.
나를 스치는 고요한 떨림, 그 작은 소리에 난 귀를 기울여 본다.
최봉고.
내 안에 숨쉬는 꺼버린 삶의 조각들이 날 부딪혀 지날 때 그곳을 바라보리라.
우리의 믿음, 우리의 사랑, 그 영원한 약속들을
오!
나 추억한다면
오!
힘차게 걸으리라.
우리의 만남, 우리의 이별, 그 바래진 기억에
오!
나 사랑했다면
그렇지.
이 소를 띄우리라.
말이 안 돼! 여러분, 이게 댄스맨입니다.
여러분, 이거 이제 됐어요.
여러분, 댄스맨이에요.
잠깐만, 두성 너무 많이 써서.
어지러워. 아, 두성을 쓰는구나.
여러분, 플레이브 댄스맨 봤어요?
와.
<laughs> 진짜
아, 어지러워.
봤어요?
말이 안 되는데 이거.
말이 안 되는데?